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8월 26일 금요일이고요. 물때는 5물과 6물이 오늘 같이 있는 그런 물때입니다. 오늘은 배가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7척, 안강망이 29척, 유자망이 4척, 자망이 3척, 총 43척의 배가 들어왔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끝까지 배가 차 있고 이쪽도 저 끝까지 배가 가득 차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배가 많이 들어와 있고요. 진짜 물량도 어마어마하네요. 네, 오늘 처음 보여드릴 생선은 민어입니다. 민어. 민어를 보시면 여기 좀 큰 사이즈들이 있는데 이렇게 좀 배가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것들은 이거 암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알이 가득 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암치들, 여기 또 뭐 암치 수치들이 이렇게 막 따로 이렇게 구분이 좀 확실히 돼 있진 않네요. 확실히 돼 있진 않고 좀 보고 이렇게 경매를 볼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병어들 그리고 덕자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쪽도 민어들 이제 좀 사이즈가 작은 것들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오늘 민어도 오늘 좀 정말 많이 나왔어요. 민어 많이 나왔고, 그리고 꽃게도 좀 많이 보이네요. 여기 군데군데서 꽃게들이 어제는 배 한 척에서 이제 뭐 130상자 정도 나왔는데 오늘 여러 군데로 나눠져서 이렇게 좀 꽃게가 많이 나왔고요. 딱돔도 좀 보이고 새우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서대가 이렇게 두 마리씩, 큰 사이즈의 서대가 두 마리씩 있고요. 그리고 삼치, 농어, 간재미, 그리고 밴댕이도 좀 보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안강망에서 나오는 조기, 칠석조기고요. 바라조기도 있고 백조기도 소량 보이네요. 병어들, 그리고 갈치들. 갈치도 오늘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갈치도 오늘 양이 엄청나고요. 조기들, 그리고 병어. 병어는 지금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요. 그래도 좀 군데군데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치, 백조기, 밴댕이도 보이고 등태거 이렇게 보이네요. 여기는 바라조기들, 씨알이 좀 고르지 못한 좀 작은 사이즈의 조기들, 바라조기입니다. 여기 한 띠 먹갈치, 그리고 두 띠, 세 띠, 여기 풀치 소량이 있습니다. 주로 큰 갈치들이 좀 많이 보이고요. 뭐 두 띠, 세 띠 이렇게 작은 갈치들은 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요.
여기도 한띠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고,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은 뭐 아직도 조업하시고 이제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리 중에 있으십니다. 민어와 꽃게들, 정말 민어도 오늘 많이 들어왔네요. 민어가 다음 주까지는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민어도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그 뭐 오롯이 석장뜨기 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갈치들 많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갈치도 많이 나오고 진짜 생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도 뭐 장어, 서대, 뭐 오징어도 보이고요. 오징어가 오늘은 양이 그렇게 많진 않네요. 네, 꽃게들, 꽃게들도 많이 나오고, 지금 꽃게가 좀 저렴한 것 같아요. 평소 때 뭐 20미 같은 경우에는 큰 암꽃게 같은 경우에 거의 한 30만원 가까이 갔거든요. 지금 20만원 뭐 중반대, 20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저기들, 여기도 민어도 이제 작은 사이즈도 이렇게 좀 보이네요. 통치들. 오랜만에, 통치가 오랜만에 보입니다. 네, 이쪽 반대쪽으로 넘어왔는데 이쪽에도 조기, 갈치 많이 보입니다. 아, 조기도 바라조기들, 백조기들 보이고 있고요. 오징어, 장어도 보이고 있고, 이쪽으로는 병어들 좀 보이네요. 그리고 갈치들 역시 많이 보이고 있고요. 갈치도 진짜 오늘 발에 채일 정도로 많습니다. 조기, 100% 국내산 참조기고요. 여기서 저희들이 뭐 부세조기도 뭐 간혹 나오는데 거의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소갈치들. 뭐 한 번씩 좀 의심을 하시거나 뭐 이렇게 뭐 이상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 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 말로 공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뭐 이제 국내산이 아닌 뭐 다른 생선을 판다든지 뭐 그런 댓글을 한 번씩 보내시는 분들이 계셔요, 실제로. 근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믿고 드실 수 있는 저희 국내산 생선들로 여기 목포 수협 판장에서 거의 대부분은 저희는 이제 목포에서 거의 하고, 또 멀게는 여기 신안, 가까운 곳인데, 가장 먼 곳이 저희가 가는 곳이 신안입니다, 거의.
거의 저희가 이제 목포 쪽에서 물건을 준비하고 있고요. 생선들은 저희 믿고 드실 수 있게 저희 신선한 생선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런 의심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뭐 혼자서 이렇게 하면서 수입산 구하기도 힘들어요. 네, 여기는 이제 자망배인데 물메기인가요? 그거하고 이제 우럭들 이렇게 좀 보이고 있고요. 이제 유자망배입니다. 여기는 유자망배에서는 이렇게 또 조기가 오늘도 한 1400상자 정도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clears throat> 잡어들은 많이 보이지 않고 거의 대부분 조기고, 여기 오징어 좀 소량이 있고요. 오징어 소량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 뭐 고등어도 좀 보이고 갈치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오늘은 조기만 들어와 있고요. 유자망 배도 원래 갈치하고 뭐 고등어 이런 것도 좀 들어오는데 오늘은 거의 다 조기네요. 백미파, 120미 파조기, 파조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사실 파조기 가격도 좀 단가가 좀 세기 때문에 파조기보다는 그냥 정품 조기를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뭐 그렇게 차이는 많이 나지 않는데, 어쩔 때는 이제 경매를 보다 보면은 좀 웃긴 상황도 발생하는 게, 파조기가 정품보다 더 비쌀 때도 한 번씩 있더라고요. 한 배에서, 배 한 척에서 그런 상황이 저번에 발생했는데 실제로 참 좀 놀라웠습니다. 저도 좀 그런 관계.
네, 오늘은 진짜 여기 목포 선어 위판장에 진짜 여기 끝에서 끝까지 배들이 꽉 차 있네요. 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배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오늘 뭐 총 7,000상자가 넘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유자망 배에서는 조기가 거의 대부분이고, 오늘은 다른 잡어들은 뭐 오징어, 갈치, 고등어 아주 소량만 있습니다. 소량만 있고, 오늘 자망배 쪽에서는 우럭 좀 나와 있고요. 오늘 또 안강망에 뭐 바라조기라든지 칠석조기도 좀 들어와 있고, 그리고 뭐 민어가 오늘 많이 들어왔어요. 민어하고 꽃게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병어도 소량 좀 들어와 있고요. 특히나 또 이제 또 갈치가 오늘 정말 갈치가 많네요. 갈치도 많고 전체적으로 생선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오늘 다른 이제 잡어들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고, 병어, 갈치, 그리고 뭐 조기, 이렇게 꽃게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게도 어제 저희가 좀 저렴하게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지금 기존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올해는 이상하리만치 이렇게 저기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는데도 가격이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올해는 조금 추석이 일찍 와서 그런지 어쩐지 뭐 올해 경기도 별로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상당히 좀 전체적으로 좀 저렴한 분위기입니다. 지금이라도 좀 빨리 준비하셔서 조기 같은 것들은 지금 준비하셔서 말려야 또 말려서 쓰시면 또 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말려서 이제 제수용으로도 좀 쓰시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고, 뭐 갈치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같이 이렇게 많이 나와 버리면은 또 좀 저렴할 것 같아요. 뭐 물론 경매를 받아봐야지 알겠지만은 좀 그 중에서도 뭐 이제 또 좀 더 특출나게 좀 좋은 것들은 좀 더 비싸겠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뭐 한띠 갈치 좀 비싸게 이렇게 경매를 받았는데, 정말 사이즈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역시 뭐 돈을 좀 더 주고 먹는 값어치가 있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렇더라고요.
오늘 하여튼 이렇게 많은 생선들이 나와 있고, 여러분들 지금 다음 주까지도 물때가 항상 좋기 때문에 좀 또 생선이 좀 계속해서 다음 주까지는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좀 기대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지금 새벽에는 날씨가 좀 선선한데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낮이랑 기온차가 좀 있다 보니까 항상 또 감기 같은 거 조심하시고, 요새도 이제 에어컨이나 선풍기 많이 사용하셔서 냉방병도 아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 벌써 주말이네요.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